많은 분들이 가장 알고 싶어하는 얼굴홍조 없애는 법의 핵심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열만 빼는 방식도 혈만 보충하는 방식도 얼굴 피부 면역 강화도 아닙니다. 핵심은 단 하나, 열이 올라오는 원인을 제거하면서도 체질에 맞는 방식으로 혈과 진액을 보충하는 것입니다. 얼굴홍조 환자를 보면 대부분 네 가지 공통 증상이 있습니다. 혈진액정이 부족하다, 열이 위로 치솟는다, 장과 하체는 차갑다, 소화 기능이 약하다 입니다. 이 네 가지를 동시에 잡아주지 않으면 얼굴홍조 치료는 절대 완성되지 않습니다. 특히 주사피부염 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사피부염은 얼굴홍조와 표현만 다를 뿐 기전은 거의 동일합니다. 따라서 얼굴홍조 없애는 법의 핵심은 이렇게 정리됩니다. 혈과 진액을 체질에 맞는 방식으로 강력하게 보충해주고 열이 위로만 치솟지 않도록 기혈순환을 회복시키고 차가운 장부를 따뜻하게 만들고 약한 소화 기능을 보완해야 합니다. 이렇게 균형을 잡아주면 얼굴홍조는 저절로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이 원리로 완치된 사례는 정말 많습니다. 주사피부염처럼 난치라고 알려진 증상도 얼굴홍조 원인만 정확히 알고 접근하면 훨씬 쉽게 회복됩니다. 구체적인 사례가 궁금하신 분들은 팔체질나라 카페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